네, 안녕하십니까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팔라푸딩입니다. 오늘 영상은 저번 영상에 이어 후유증이 심한 애니 3탄을 준비해보았습니다. 워낙 요청이 많기도 하였고 저 또한 이 영상을 만들고 싶어서 이렇게 찾아뵙네요. 그만큼 후유증이 심한 애니를 많은 분들이 찾고 있고 저 또한 오랜만에 다시 보니 기분이 매우 좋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 후유증이 심한 애니가 뭔지 바로 가보도록 하죠.
What if they decide the dollar would crash, interest rates would spike, the US government would face a
자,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후유증이 심하게 남는 애니는 바로 메이드 인 어비스입니다. 처음에는 완전 치유물인 줄 알고 보았다가 점차 화마다 갈수록 그 치유물이 아니게 되죠. 귀여운 작화로 무거운 내용과 강한 연출이 아직까지도 머리에 잊혀지지가 않습니다. 특히 마지막 화를 보고 나선 후유증이 매우 심하게 도져버린 상태로 이어지게 되죠. 판타지 장르나 모험하는 내용을 좋아하시고 후유증이 심한 애니를 찾으신다면 이 애니 한번 봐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아, 물론 책임은 못 져요. 자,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후유증이 심하게 남는 애니는 바로 청춘돼지는 바니걸 선배의 꿈을 꾸지 않는다입니다. 청소년들이 겪는 아픔을 다루는 공감과 감동을 주었던 애니였기 때문에 더욱더 후유증이 크게 남았던 애니였습니다. 생각보다 스토리가 되게 좋았던 애니였고 개성있는 등장인물들과 거기에 걸맞는 성우진들의 연기력이 좋았던 작품이죠. 특히 마지막 화를 보고 나서는 후유증이 컸기에 후유증이 심한 애니를 찾으신다면 이 애니를 보시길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마이센빠이가 정말로 이뻐요. 자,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후유증이 심하게 남는 애니는 바로 해피슈가 라이프입니다. 이 애니도 역시 귀여운 그림체에 속하지만 정작 껍질을 까보면 그 반대에 속하는 애니죠. 정상인을 찾기 힘들 정도로 정말 많은 정신나간 캐릭터들이 등장하기 때문에 멘탈이 약하신 분들은 감당하기가 힘든 작품이죠. 또한 결말이 매우 섬뜩하게 끝나기 때문에 후유증이 심하게 왔었고 기억에 오래 남았습니다. 자극적인 작품을 찾고 계시거나 후유증이 다른 의미로 오시는 걸 찾으신다면 한번 추천드려볼 만한 애니일 것 같네요. 자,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후유증이 심하게 남는 애니는 바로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아입니다. 올해 4분기에 4기가 나와서 정말 다행이었죠. 4기가 나오기 전에는 3기를 다 보고 나도 후유증이 너무 심해서 한 번 더 정주행하였음에도 아쉬움이 남았습니다. 전율과 감동이 멈추지 않는 이 작품, 작화와 연출로 찍어 누르는 최고의 작품이기에 후유증이 심하게 오는 애니를 찾으신다면 이 애니를 보시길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아직 안 보셨다면 더더욱 추천드릴 수 있겠네요. 자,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후유증이 심하게 남는 애니는 바로 사랑과 거짓말입니다. 결말 때문에 후유증이 심하게 왔던 애니죠. 그림체도 상당히 좋기에 마음에 둔 작품, 엄청 달달하니 달디 달았고 스토리가 재밌었기 때문에 더욱더 기억에 오래 남았던 작품입니다. 주인공에게 운명의 상대가 정해지는 것이 상당히 흥미진진했기 때문에 추천드릴 수 있겠네요. 저도 운명의 상대 한 분 찾아준다면 매일 아침 일어나 아침밥을 차려줄 텐데 말이죠. 후유증이 심하게 남는 애니를 찾으신다면 이 애니를 보시길 바랍니다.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뵙도록 하고 4탄도 준비할 예정이니까 후유증이 심하게 남는 애니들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뵐게요. 뿅!
Mortgage.